자, 그럼 단체 사진부터 함께 나눠보도록 할까요?
네.
네, 네, 마이크 한번 잡아드리고요. 단체 사진부터. 어, 어떤 거 치워드릴까요? 아, 물. 네, 단체 사진부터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찍겠습니다. 정면부터 가겠을까요? 갈까요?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정면. 자, 육 개월 만에 비비지가 삼 집 앨범을 들고 함께 돌아왔습니다. 다 수록곡도 가득 채워서 돌아왔는데요. 어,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왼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왼쪽으로 네, 자연스럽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멋지게 또 수트를 이렇게 함께 입고 왔는데요. 어떤 모습을 또 보일지 기대가 됩니다. 우측도 한번 자연스럽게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우측도 함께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뒤쪽에 있는 영상 기자님들도 한번 쭉 한번 왼쪽부터 쫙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혹시 다른 포즈로 한번 해볼까요? 음, 에, 앨범? 아, 앨범을 표현하는 네, V. 어, 좋습니다. 자, 정면부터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앨범명 Various를 표현하는 V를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요. 자연스럽게 꽃받침이 됐네요. 그쵸? 네, 왼쪽도 한번 자연스럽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우측으로, 네, 우측에 있는 기자님까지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어, 자, 정면을 보시고 뒤쪽에 있는 영상 기자님들도 한번 쭉 왼쪽부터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혹시, 어, 포인트 안무가 될 만한, 어, 포즈를 한번 해볼까요? 뭐가 있을까요? 오, 네, 야, 정면부터 갈게요. 정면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부터. 자, 왼쪽으로 자연스럽게, 네, 함께 봐주시고요. 자, 포인트가 안무가 될, 어, 모습까지 함께 멋지게 해주고 계십니다. 자, 우측으로 자연스럽게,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있는 영상 기자님들도 한번 쭉, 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감사합니다. 어, 이번에 이제 토끼의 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네, 아주 귀여운 모습으로 방금 좀 약간 멋지고 매혹적인 모습을 보였다면, <laughs> 네, 귀여운 모습으로 정면부터 한번 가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면부터 봐주시고요. 자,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제 비비지가 일 주년이 되는 해가 됐는데요. 벌써 일 년이 이렇게 지났습니다. 앞으로 또 이 년 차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비비지의 무대가 아닌가 싶은데요. 왼쪽부터, 왼쪽도 한번, 왼쪽에 있는 분도, 기자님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른쪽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기자님들 뒤쪽으로, 뒤쪽, 뒤쪽으로 시선 한번 쫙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단체 사진, 어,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요. 어, 멤버별로 이제 촬영을 이어가도록 할 텐데요. 한 분 한 분씩 한번 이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은하 씨부터 네, 가보도록 할까요? 정면부터 갈까요? 네, 정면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은하 씨가 정말 무드 샘플러 영상과 많은 뮤비에서 보니까 와, 아주 멋진 모습과 매혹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정말 그 전에 있던 단발이었던 모습을 싹 버리고 멋지게, 예. 포니테일로 딱 묶은 모습 보니까 너무 멋지더라고요. 원피스를 딱 입고 있는 모습이 매력적이었는데 이번 앨범이 정말 기대되는 포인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왼쪽 오른쪽까지 한번 네, 봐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정면 봐주시고, 어, 두 번째 포즈 하트로 갈까요? 네, 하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네. 네, 귀엽게 또 하트를 네, 함께 주고 계십니다. 와, 오늘 공개됐던 영상에서 이제 팔십 세를 표현하는 귀여움을 또 보여주셨던데, 야, 또 이번 앨범에서도 정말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많은 분들의 또 기대를 한껏 받고 있습니다. 자, 왼쪽도 한번 가볼까요? 네, 은하님, 네. 왼쪽부터, 네. 자, 볼하트를 함께 우측도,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이어서 신비님. 자, 정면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부터 찍겠습니다. 자, 뮤지는 정말, 어, 매번 바꿔가면서 리더, 반장 역할을 하는 걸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어, 이번에는 삼 대 반장인 우리 신비님이, 야, 멋지게, 어, 이번 반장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습니다. 가위가위보로 정했다고 하는데 묵을 내라고 했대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번 삼 대 반장이 있다고 하는데 멋지게 또 활동할 수 있는 우리 리더가 되길 바라고요. 자, 오른쪽도 함께 자연스럽게 봐주시면 좋습니다. 자, 하트도 네, 가운데를 또 봐주시고요. 자, 왼쪽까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엄지님.
자, 엄지님 정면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자, 뮤비에서 정말, 어, 그 앞서 공개된 짧은 영상에서도 엄지님의 정말 그 카리스마 있는 모습이 정말 나타났었는데, 그 슈퍼에서 이렇게 딱 넘기는 그 장면과 머리가 약간 흐-, 흐트러진 그 모습도 너무 잘 소화하시면서, 어, 정말 다양한 변신을 또 예고하는 또 엄지님의 모습을 함께 발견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네, 왼쪽도 한번 가볼까요? 네, 왼쪽도. 네. 자, 오른쪽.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왼쪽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포즈 V. 네, 이번 앨범을 표현하는 네, 비비지가 들어간 V를 표현해주고 계십니다. 자, 정면부터 함께 와주고 계시고요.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이어서 천천히 마지막으로 우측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엄지님의 포토타임까지 잘 만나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